안녕하세요 여러분, 차박씬입니다. 이 블라인드 지난 영상에서 보셨죠? 1차적으로 내부 꾸미기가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실내 꾸미기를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고요. 지금 살짝 어둡죠? 자, 켜져라. 야! 이렇게 불을 켰고, 오늘은 두 가지를 할 예정이에요. 그 전에 제가 지난번 영상 끝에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운전석 2열 쪽 블라인드를 망쳤다 그랬었잖아요. 근데 허니콤 블라인드의 2열 쪽 운전석 블라인드만 구매할 수 없을까요? 하고 구매를 하러 갔는데 고쳐서 쓰라고 택배로 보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고칠 수 있나 보다 하고 들고 갔더니 사장님이 깔끔하게 설치도 해주시고 이 나머지 블라인드들도 싹 AS까지 해줬습니다. 돈 한 푼도 안 받고요. 허니카의 허니콤 블라인드 진짜 강추드립니다.
광고아님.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지난주 영상 보셨죠? 망쳐가지고 막 제대로 고정도 안 되던 거, 요거를 이렇게 완벽하게 설치도 해주시고 완벽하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거의 빈틈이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짱짱하게 다 손을 봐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이 블라인드는 이제 완벽하게 설치가 됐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이 등을 달았잖아요. 양면 테이프를 붙였는데 그 다음날 운행하는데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 구멍을 뚫어서 못을 박았습니다. 단단한 거 보세요. 이 매달려도 안 떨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에 바랜턴 붙은 부분도 철판을 양면 테이프로 붙였더니 자꾸 떨어져서 못으로 다 박았습니다. 보시면 자, 이렇게 못을 박았어요. 원래 못이 동봉되어 있지 않아서 나사못을 따로 사서 박았어요. 바랜턴 있는 부분도 철판을 달았습니다. 이 철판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동봉된 철판이 아니고요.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이걸 닫으면 자석으로 딱 달라붙잖아요. 이 부품을 천장에 철판으로 고정을 했어요. 그냥 철판은 이 나사를 넣을 구멍이 안 뚫려져 있어서 양면 테이프로 밖에 할 수가 없는데 요거를 사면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완벽하게 합니다. 제가 과연 이걸 또 한 방에 잘 했을까요? 잘 못했죠. 저 똥손인 거 아시죠? 예, 한번 보세요. 천장. <laughs> 위치를 계속 잘못 잡아가지고 몇 번을 뚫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좀 지저분하지만 실내등은 이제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차박을 떠날 준비는 되었고, 오늘은 두 가지만 더 꾸미려고요. 일단 중요한 두 가지가 뭐냐면요, 첫 번째는 난방이에요. 난방. 아직 겨울이 끝나지도 않았고 산이나 우리가 이런 데 차박을 하러 가잖아요. 그러면 확실히 춥기 때문에 난방이 좀 있어야겠다고 해서 일단 난방 대비책 하나, 그리고 <laughs> 제가 차박 가면 제일 좋아하는 거 TV 보는 걸 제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캠핑카를 만들면 꼭 TV는 제대로 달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TV를 그래서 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난방에 대해서는 올 겨울 내내 이슈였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사실은 동계 차박 때 난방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은 걸로 아는데, 일단 제가 동계 차박 완벽 대비 영상에서는 무시동 히터를 안 쓰고 방한 커튼과 전기 온풍기만으로 지내는 걸 보여드렸었는데, 사실 이번에 캠핑카를 구하면서도 그런 식으로 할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무시동 히터 매립을 아예 처음부터 안 했는데, 사실은 제 차 같은 경우에 처음에 무시동 히터를 매립하려고 했어도 매립을 할 수가 없다고 해요. 보통 매립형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차에 있는 연료통에 바로 연료 주입구를 꽂는데요. 근데 제 차는 LPG 차다 보니까 휘발유가 됐던 경유가 됐던 연료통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무시동 히터 매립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제 차에 꼭 이 무시동 히터를 매립을 하겠다라고 하면 뭔가 연료통도 달아야 되는 그런 또 번거로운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거 생각 안 했고, 지난번에 산 이동형 무시동 히터를 좀 들고 다녀볼까 라고 정말 수없이 고민을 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무시동 히터는 저랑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한 커튼이랑 전기 온풍기를 하려고 했는데 니로에서는 그게 좀 가능했어요. 차가 작으니까. 근데 카니발은 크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는 방한이 조금 힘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여러분 혹시 캠핑쥐님 아세요? 캠핑 유튜버신데 이분도 봉고차로 자작으로 캠핑카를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창문에 화목난로용 연통을 빠져나갈 수 있는 환기구를 만드셔서 화목난로를 들고 다니시더니 어느 날인가 봤더니 등유 팬히터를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차박하는 그런 차에서는 연료를 쓰는 온풍기가 조금 위험할 수 있겠지만 카니발이나 봉고나 스타렉스나 이렇게 좀 넓은 차들은 온풍기를 쓰는 것도 방법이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토요토미 등유 팬히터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등유 팬히터는 처음에 딱 틀었을 때 나오는 그 기름 냄새 있잖아요. 틀다 보면 또 기름 냄새가 간간히 계속 나요. 근데 제가 그 냄새를 맡으면 두통이 와서 그걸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되게 재밌는 히터를 하나 발견을 했어요. 이와탄이라는 곳에서 나온 가스 팬히터가 있더라고요. 부탄가스를 켜서 전원을 이렇게 탁 켜면 불이 붙으면서 열기가 빠른 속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안에 잘 보면 전도판이 있어서 이 전도판이 뜨거워지면 얘가 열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꿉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프로펠러가 돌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오던 열기를 앞으로 이렇게 쏘는 거예요. 바로 샀습니다. <laughs> 여러분 참고로 이거 국내에서 구매할 수 없고 직구로 사야 돼요. 그래서 저는 큐텐에 들어가서 샀고요. 또 할인 행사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세랑 뭐 부가세랑 다 포함해가지고 거의 한 30만원 정도에 샀습니다. 이렇게 생긴 제품입니다. 이렇게 4kg 정도 되는데 그렇게 무겁진 않고 부탄가스를 넣어서 사용을 하고요.
물론 무시동 히터도 그랬지만 등유 팬히터도 마찬가지, 이 이화탄이 가스 팬히터도 마찬가지예요. 이 모든 제품이 일산화탄소 중독, 산소 부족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런 제품들을 사용을 할 때는 환기 꼭 필수입니다. 창문 꼭 열어놔야 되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히터를 켜놓고 자지 마세요. 그리고 일산화탄소 경보기 꼭 들고 다니시고요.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몰라요. 이게 요즘에 안타까운 사고가 너무 많이 생겨서 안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요걸 한번 시운전을 해볼 건데, 일단 여러분 오늘 21도 21도, 그래서 1시간 틀어놓았을 때 얼마나 오래 가는지, 온도가 얼마나 유지되는지 이런 거는 다음에 제가 니로를 끌고 엄청 추운 날에 엄청 추운 데 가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오늘은 간단하게 시운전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불을 켜는 거고, 이게 온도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 뒷부분을 보면 여기 안으로 부탄가스를 넣는 거고, 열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면 이 팬이 도는 거예요. 제가 부탄가스 하나 가져왔거든요. 여기 자석 형태로 되어 있어서 쫙 하면 딱 붙습니다. 결착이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하면 됐고요. 전원을 이렇게 키면 지금 여기에는 일단 열이 나와요. 저기 불빛 보이시죠? 이제 열이 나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지금 뜨끈뜨끈해요. 이상한 소리 들리시죠? 이게 전도판에 열을 받아서 전기가 들어온 거예요. 그 전기 들어온 소리예요. 그리고 뒤에 보세요. 팬 보세요. 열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서 오, 이렇게 여기 열이 갑자기 사라지고 여기서 열이 나옵니다. 팬이 돌면서. 그리고 엄청 뜨거워요. 엄청 뜨거워. 참고로 아까 제가 그냥 일반적으로 가게에서 파는 부탄가스를 넣었잖아요. 그 부탄가스 하나면 약으로는 2시간 반 정도 돌아가고 강으로 하면 1시간 40분 정도 돌아간대요. 근데 10분만 틀어도 너무 따뜻합니다. 지금 10분 안 됐는데도 후끈후끈거려요. 5시 20분이에요. 20분. 여기서 5분만 있다가 다시 온도계를 볼게요. 5분 지났어요. 5분. 보세요. 온도계 36도에 36도. 여러분 5분 만에 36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강모드로 켰을 때 그런 거고, 얘가 열량이 2kg예요. 2kg. 무시동 히터 5kg였잖아요. 이렇게 강으로 했을 때는 열량이 2kg래요. 약으로 했을 때는 1kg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캠핑카 안에서는 2kg짜리로 틀어도 한 5분만 틀어도 후끈후끈거립니다. 끄는 거는 이렇게 딱 하면 그냥 꺼집니다. 불꽃은 안 보이는 거 보이시죠? 근데 요 남은 열 때문에 팬이 계속 돌고 있어요. 이제 이 열이 다 끝나고 나면 팬이 꺼질 거예요. 그래서 이봐, 이봐. 왜 모터가 완전히 멈췄어요. 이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요거 하나면 될 것 같아요. 캠핑카 안에서는 환기만 잘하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니로나 다른 차처럼 좁은 공간이면 아무래도 좀 더 위험할 것 같아요.
안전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 드리지만 환기 꼭 하셔야 됩니다. 안전은 과해도 괜찮다라는 주의예요. 안전은 무조건 오버하고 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뭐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있다라고 해도 이 센서가 뭐가 어떻게 잘못돼 가지고 고장이 날 수도 있고 완전히 이 제품을 믿을 수는 없잖아요. 너무 춥다 싶을 때 요걸 틀어서 한 5분 10분 돌려놓고 그리고 다시 끄고 그리고 환기 좀 시키고 또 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사용할 거예요. 아, 그리고 안 쓸 때는 부탄가스를 빼서 따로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끼워져 있으면 가스가 셀 수도 있으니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난방 쪽에 대해서는 이화탄이 이 가스 팬히터로 충분히 커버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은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TV를 어떻게 거치할 것인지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 원래 여기 위에 천장형 TV가 달려 있었잖아요. 근데 배선이 안 돼서 제대로 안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걸 떼놓고 거기에다가 뭐 TV 거치대를 달겠다 이랬었는데, 천장형 TV가 이미 매립이 돼 있는 상태라서 그걸 떼는 순간 구멍이 뻥 뚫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하려면 뭔가 메꿔야 되고 아니면 여기 천장을 다 갈든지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포기했어요. 쓰지 않더라도 일단 저대로 놔두고, 다음으로 생각한 게 헤드레스트 거치예요. 팔 하나만 이렇게 나와서 헤드레스트가 거치가 되는 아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걔가 좀 많이 흔들린대요. 그리고 점점 이렇게 내려간대요. 그리고 여기 벽에다가 나사를 박아서 거치하는 것도 있는데 나무가 아니라고 하면 또 고정이 잘 안 된다 그러고, 그리고 너무 무거운 TV는 못 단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TV 큰 거 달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 팔로만 되어 있는 헤드레스트 거치대나 벽체 거치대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했어요. 전 최소 30인치 이상을 달고 싶어서. 그래서 이게 또 찾다 찾다 보니까 나오네요. 요거를 샀습니다. 헤드레스트 거치대인데 양쪽으로 헤드레스트에 딱 거치가 돼가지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거치될 수 있는 이런 거치대가 있더라고요. TV가 한 5kg 이상이 돼도 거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TV 거치대를 샀습니다. 1열 운전석과 조수석 헤드레스트에 딱 거치를 하고 TV를 큰 거를 달 예정이에요. 그리고 TV 몇 인치를 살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를 살까 TV를 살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TV로 샀고요. 제가 동계 차박 완벽 대비할 때 봤던 모니터를 어떤 제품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재택근무할 때 노트북으로만 하면 화면이 작아서 서브 모니터로 쓰려고 portable 모니터를 산 거였어요. 제우스라는 데서 나온 portable 모니터고, 컴퓨터랑 이렇게 연결을 하면 듀얼 모니터처럼 이렇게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안드로이드 폰이랑 연결하면 삼성 덱스도 실행이 되고 미러링도 돼서 안드로이드 폰에서 넷플릭스 TV를 딱 키면 그 모니터에 나오는 그런 형태의 아이예요. 샤오미에서 나온 미스틱이나 뭐 구글 크롬캐스트나 이런 거 달아가지고 자체적으로 그냥 TV를 틀 수 있는 이런 기능을 할 수도 있기는 한데, 그래서 그냥 일반 30인치 정도 되는 좋은 모니터를 사가지고 미스틱이나 구글 크롬캐스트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흡사 안드로이드 TV처럼 넷플릭스나 뭐 유튜브나 이런 걸 볼 수 있는 그거를 살까 고민을 했는데, 그러던 와중에 스마트 TV를 차라리 사는 게 낫겠다. 스마트 TV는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가 TV 내에 내장이 되어 있어 가지고 미스틱이나 구글 크롬캐스트 이런 거 설치하지 않아도 되고 셋톱박스도 없어도 바로 넷플릭스나 뭐 유튜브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스마트 TV가 40인치대에서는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아무리 차에 큰 TV를 달고 싶어도 40인치는 좀 오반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찾다 찾다 보니까 32인치짜리 스마트 TV가 싼 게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여러분, 제가 지금 들면서 소리를 내긴 했지만 굉장히 가벼워요. 이게 크긴 큰데 한 손으로 들 정도로 가벼워요. 옛날 대우전자의 루컴즈에서 나온 솔로앤 안드로이드 TV라는 32인치 LED TV고요. LED TV라서 이렇게 가벼운 거예요. 한 2kg 정도 된다 그래요. 요거는 안드로이드 OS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TV 전원만 연결하고 인터넷 연결만 되면 셋탑박스나 미스틱이나 구글 크롬캐스트 같은 거 달지 않아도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볼 수가 있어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20만원대예요. 20만원대. 20만원대 TV가 뭐가 싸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천장에 매립한 TV 있잖아요. 그거 설치비까지 다 하면 50만원이 넘어요, 여러분. 이게 24만원인가 그렇거든요. 그 가격이면 굉장히 싼 거예요. 그래서 1열 조수석과 그 운전석 사이에 헤드레스트를 달고 이 TV를 이렇게 거치를 할 거예요. 제 핸드폰을 핫스팟으로 켜고 TV에서 제 핸드폰에 연결하면 되겠죠. TV 거치대와 TV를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lo an and roidu TBM Nita.
완성! 와, 진짜 TV 너무 크네. 너무 크게 샀나봐요. 자, 어찌됐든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파워뱅크에 연결을 해서 리모컨으로 TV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제 폰을 테더링을 해줘야 돼요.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제 핸드폰에 네트워크를 연결을 할게요. 과연 TV가 잘 나올까요? 오, 연결됐어요. 연결됐어요. 안드로이드 TV라 가지고 안테나나 이런 거 연결 안 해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이미 넷플릭스나 유튜브는 깔려 있고요. 왓챠나 아프리카나 웨이브 뭐 이런 것들도 깔 수 있어요. 일단 유튜브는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유튜브를 일단 들어가서 불을 끄고 이렇게 제 유튜브가 나옵니다. 그러면 딱 틀면 광고가 나오네요. 오, 이렇게 제 유튜브가 나오네요.
넷플릭스도 한번 켜볼까요? 짜잔. 넷플릭스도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이제 캠핑카에서 TV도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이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지만 제가 너무 큰 걸 산 것 같아요. TV를. 크면 좋죠. 크면 좋기는 한데, 아니 너무 커가지고 제가 사실은 여기 거치대에 단체로 돌아다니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러지는 못할 것 같아요. 거치대에 단체로 이렇게 돌아다니면 이게 이렇게 슉 구부러질 것 같아요. 떨어지거나. 27인치짜리가 있었다면 27인치짜리 스마트 TV를 샀을 텐데 스마트 TV 기능은 32인치부터 있더라고요. 너무 크지만 보고 싶은 TV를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난방 쪽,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TV 설치까지 하는 걸 이제 보여드렸어요. 아까 이와타니 팬히터 보셨지만 부탄가스만 있다면 이게 무동력으로 팬히터로 쓸 수 있는 점이 아주 좋은 점이었고요. 가스를 쓰는 제품이고 환기가 잘 되어야지 큰 사고가 안 나기 때문에 되게 조심해서 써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TV는 제가 일단 헤드레스트 거치대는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TV도 스마트 TV로 아주 잘 샀어요. 근데 TV를 너무 큰 걸 샀어요. 조금 더 작아도 괜찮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잘 나와요, 여러분. 32인치 루컴즈 대우 스마트 TV 솔로앤 안드로이드 TV라는 제품이에요. 이제 정말 모든 준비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보마와 함께 어디든 행복하게 캠핑을 떠나고 차박을 떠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캠핑카를 끌고 차박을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요. 아, 오늘도 뭔가 실내 자작하는 느낌이라 좀 재미가 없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유용하셨었기를 바래요. 오늘 좀 재밌으셨거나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